가르칩니다. 그럼 신천지가 주장하는 비유풀이는 어떤 걸까요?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천지 만물 창조가 아니에요. 신천지는. 천지는 하늘은 장막이다, 땅은 백성이다, 이런 식으로 풀어서 천지는 뭐냐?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지는 없어지고 신천지가 도래한다. 그러니까 오늘날 모든 정통교회는 천지와 같은 입장이 되고 저쪽이 신천지인 겁니다. 그래서 신천지 교회 아니에요? 저쪽이 새하늘 새 땅 교회라고요. 그러니까 벌써 천지에 대한 비유가 결국 신천지 출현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그게 마치 성경적인 것 같이 미혹하기 위해서 비유풀이를 가지고 성경을 완전히 다 왜곡시켜버리는 거예요. 창세기 4장에 가인이 아벨을 죽였는데 그 아벨이 죽고 없으면은 가인 혼자 남았는데 그때 아담은 하와는 아담 하와 가인 이렇게밖에 없을 텐데 가인이 무릇 나를 만나는 자가 나를 죽일까 하나이다. 누가 있다고 그렇게 겁을 먹었을까? 그때 사람들이 그러면 있었던 건 아닐까? 그러면 아담 전에도 사람이 있었던 거 아닐까? 우리는 아담 전에는 사람이 있다고 믿습니까? 없다고 믿습니까? 없죠, 당연히. 왜? 아담이 첫사람이니까. 아담을 첫사람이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일 먼저 창조한 사람이 아담이니까. 우리는 마태복음 24장이나 계시록 1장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는 하늘에서 뭘 타고? 하늘에서 구름을 타시고 영광 중에 재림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는 알고 있어요. 신천지는 하늘도 비유, 구름도 비유. 그래서 하늘은 영계다, 구름은 영이다. 그러므로 구름 타고 온다는 말은 영으로 온다는 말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재림할 때 영으로 온다. 그럼 보이게 온다는 겁니까? 안 보이게 온다는 겁니까? 영으로 오니까 안 보이게 오지요. 그래서 예수님은 안 보이게 영으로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으로 와서는 누구한테 오느냐? 영은 육에게 임한다. 영은 육을 들어 역사한다. 그래서 그 임한 영이, 예수님의 영이 오늘날 누구한테 오겠어요? 이만희 교주한테 오는 거죠.
신천지는 성경에 약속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자의적으로 다시 풉니다. 이만희 교주로 초점을 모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성경을 왜곡하는 것이죠.
잘못된 교리에 사로잡혀 신천지에 들어가지만 다시 나오게 되는 이유도 역시 이 교리 때문이었습니다.
영과 육이 하나가 된다. 그런데 영어 성경을 보니까 영과 육이 하나 되는 걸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냥 영들이 부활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어 성경을 보면서 그럼 영들이 그냥 부활하는 거라면 영과 육이 하나 된다는 이러한 신천지의 어떤 아주 중요한 교리거든요. 이거는 핵심 교리예요. 육체 영생 교리인데 이 부활관이 그럼 이게 잘못됐다는 건데 이거는 저한테 너무나 큰 문제였죠.
영어 성경을 읽어본 이후 신천지 교리에 대해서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신현욱 목사. 한 달간 이만희 교주의 뒷조사를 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다 조사하면서 내린 결론이 아, 이 종교 사기구나. 종교 사기. 그러면 이만희 교주가 저 박태선 밑에 가서 10년, 또 유재래 장막성전 밑에 가서 몇 년, 또 다른 교주 따라 몇 년, 다른 교주 따라 몇 년, 한 23년간을 사이비 교주들만 쫓아다니면서 그 밑에서 따라다니고 피해를 보고 하다가 그 수법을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다시 또 사기를 치고 있는. 이제 본인이 피해자가 아니라 이제 아주 그 사기 주범이 돼서 그 수법을 그대로 지금 모방하고 있다는 것을 금방 알게 됐죠. 금방.
신천지에 빠진 아들을 구해달라며 아들을 이끌어온 어머니. 신천지 내부 강사와 신도도 이 모자를 쫓아왔습니다.
오셨죠. 물론 입장이 다르지만 나도 <laughs> 에서 왔어요. 그러니까 서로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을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제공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요. 여기 다 필요 없고 저 밖에 나가서 하자니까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뭐 뒤에 이 분위기 자체가 저는 되게 마음에 안 들어요. 밖에 나가서 그냥 제3의 장소에서 서로 아까 말한 것처럼 대화해요.
그러면
내가 시몬 지파로 갈까요?
아니, 3의 장소라고 그랬죠.
아니, 내가 시몬 지파로 내가 혼자 갈 테니까 거기 성도들 다 모아놓고 공개 토론합시다.
아니, 필요 없어요. 아니, 신현욱 씨를 저는 거기 데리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고요. 그냥 밖에서 만나면 돼요.
서로 장소가 뭐 중요해요. 진리를 가지고 있는데, 진리를 가지고 있는데 겁날 게 뭐가 있어요?
네, 중요해요. 아니, 겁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저는 이런 분위기 자체가 싫다는 것뿐이에요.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한참의 실랑이 끝에 겨우 상담을 다시 이어갑니다.
장소가 얼마나 중요해. 육하 원칙이 뭐야? 누가 언제 어디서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럼 어디로 가냐? 광야. 광야의 실상이 뭐냐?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다.
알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갔다고. 그래 배웠지? 그렇게 배웠어 안 배웠어?
그래서
그렇게 배웠지? 지금도 그렇게 가르쳐? 지금도 그렇게 가르쳐?
제가 배웠을 때는
배웠을 땐 그렇게 가르쳤는데 지금은 어떨까? 지금은.
제가 배운 지 얼마 안 돼서
그럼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로 배웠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로 배웠다는데 집사님도 그렇게 배우셨나요?
못 배웠던
지금은. 집사님 배울 땐 그렇고 지금은. 지금은 달라졌다는 걸 지금 암시하시는 거예요? 인정하시는 거예요? 자, 달라졌어. 지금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라고 가르치지 않아. 그냥 뭐라고 가르치는가 하면 미국 간 건 사실 아니냐고 이런다고. 어? 그래도 미국 갔지 않냐고. 그 광야가 미국이야 그럼? 여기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라고 쉽게 말해서 그냥 뻥을 친 거야. 사기를 친 거야. 신천지 신도들이 기만을 당한 거야. 여기가 어딘지 알아? 베네딕트 성당이야. 여기 베네딕트 성당이야. 강사님이 다 알고 계셨죠?
그래서 뭐 잘못 기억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따 얘기하죠.
내가 잘못 기억하고 있는 게 있대. 공부 좀 똑똑히 하지 거기서. 응? 잘못 기억을 한대잖아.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이런 식으로 법정에다가 증거를 제출하잖아. 이거는 허위, 위증죄, 위증죄. 그리고 사문서 위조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건 다. 어? 이거는 죄야 죄. 기만하기 위해서 사기를 친 거야. 이게 누가 이래 보면 이거 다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인 줄 알았냐. 나도 그런 줄 알았다니까. 이거 가봤어? 나도 안 가봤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총회장님이 책을 받아먹었으니까 계시 받았으니까 그분 말이 맞겠지 하고 믿은 거야.
성훈이가 진리로 믿고 있을 교리에 대해서도 모순점을 조목조목 알려주는 신현웅 목사.
계시록 5장에 하늘에 하나님 손에 뭐가 있다고 그러지? 계시록 5장에 가니까 하나님 손에 봉한책이 있지. 그 봉한책이 일곱인으로 이제 봉해진 게 있지. 이 봉해진 책이 신천지에서 뭐라고 그래 이거를? 이게 무슨 책이야 신천지에서? 봉해진 책이.
계시록.
어? 이게 무슨 책이라고 그래? 계시록이라고 그러잖아. 그렇죠? 강사님도 그래 가르쳤고 집사님도 그래 알고 있어? 계시록이 아니야. 계시록일 리가 없어. 잘 봐. 계시록일 리가 없는 게, 자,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다 보내 그랬지? 그렇게 쓴 게 뭐라고? 그 계속 본 거를 적은 게 뭐라고? 요한 계시록이야. 1장부터 시작해가지고 22장까지를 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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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보고 어떻게 하는 거야? 다 본대로. 기록을 한 게 뭐라고? 요한 계시록이야. 그런데 지금 4장을 봤어. 하늘에 갔더니 이게 책이 있어. 근데 어떻게 그게 계시록이야?
지금 계시록을 어떻게 하고 있어? 계시록을 어떻게 하고 있어 지금? 응?
쓰고 있는.
쓰고 있는데 사장에 가니까 여기 계시록이 있어. 이거 누가 적은 거야? 이게 누가 쓴 계시록이야? 이게 어떻게 계시록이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그 책이 뭐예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이 기록된 심판의 내용이 기록된 하나님의 경륜을 기록한 책이야. 그게 어디서 나와? 6장 떨어지는 거 보면 알 거 아니야. 이 책이 뭔지를 알려면, 제일 잘 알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 책이 무슨 책인지를 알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열어보면 될 거 아니야. 열면 될 거야. 그 열은 게 몇 장이야? 6장이잖아.
6장부터 나온 내용이 그 책의 내용이라고.
그렇지. 뭐라고 돼 있어 6장에? 내가 보니 첫째 인이 떨어질 때 이러잖아. 그 일곱인으로 봉한 책을 여는 거야 이제 6장에서. 그럼 이게 계시록이라고 하면 봐, 이게 왜 이게 문제야? 이 책을 이만희 총회장이 받아먹었다고 그러잖아. 그래놓고 계시록 통달했다고 그러잖아. 계시록이 아닌데? 그럼 이게 계시록이 아니면 계시록을 통달한 게 아니지. 이게 계시록이라는 전제하에 이 책이 하나님, 예수님, 천사의 손을 빌어서 이만희 총회장 뱃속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그걸 계시록이라고 전제했기 때문에 나는 계시록을 받아먹은 사람이다, 통달했다 이렇게 말하지만 계시록이 아니라니까.
가만히 듣고만 있던 성훈이 드디어 입을 엽니다.
원하는 대로 몇 개?
글쎄요, 충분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충분해?
네.
그래, 이 정도면 충분해?
네.
그럼 이제 충분하다는 건 뭐야? 벌써 좀 사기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
네, 생각해 볼게요.
이게 웃을 일이 아니야. 너 거기 왜 갔어? 공부하다가 갔잖아. 성경 공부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막 배우고 그러다가 들어간 거 아니야. 응? 근데 얘기했지. 잘 모르니까. 잘 몰라서 옆에서 도와주러 왔다고. 신천지 들어갈 때는 아무런 도움을 받지 않도록 하잖아. 그래서 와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세요. 공부하는 거. 혼자 와서 공부하세요. 이러잖아 신천지가. 왜 그래? 만만하거든. 같은 성경에 대해 전문성이 없는 친구들을 이렇게 속이기는 너무너무 쉽거든. 그러니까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세요. 이게 사기꾼들이 하는 말이야. 그게. 사기꾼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그거 아니야?
이만희의 피와 살을 먹어야 구원받고 이만희 이름으로 기도해야 받는다 한 사람이 왜 기나갔죠? 그 말은 이 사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미워하는 말이라 밖에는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만희 씨는 자신을 넘어뜨리려는 인신공격이라고 이야기합니다.